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1장 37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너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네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넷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어린 시절에 장래 희망에 대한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이런 질문이죠. 그러면 각자 대답을 합니다. 저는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의사가 되고 싶어요. 과학자, 선생님, 연예인이 되고 싶어요. 이런 대답을 합니다. 이런 다양한 대답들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대답은 다양하지만 그래도 이 모든 대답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모두 직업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의사, 과학자, 선생님, 연예인, 이거 다 직업입니다. 직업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타이틀입니다. 내가 미래에 가졌으면 하는 나의 타이틀, 그것을 장래희망으로 소개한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런 모습에서 좀 안타까운 면이 보이는데요. 장래희망을 결정하는데 타이틀로만 접근하려는 경향 말입니다. 의사, 과학자, 선생님, 연예인 이런 것들은 사실 다 껍데기, 겉모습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그저 남들에게 비춰지는 자신의 마스크일 뿐입니다. 사실 겉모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면, 그 속에 담긴 내용입니다. 내가 단순히 의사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까? 의사가 되었어도 사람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의사가 된다면 차라리 그 직업을 안 갖는 게 더 나은 것입니다. 그래서 장래 희망이라는 것은 무엇이 되려는가 보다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요셉, 우리가 이 요셉에 대해 묵상할 때도 동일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요셉이 무엇이 되었느냐보다 어떤 일을 하게 되었느냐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요셉이 마침내 얻게 된 그 직업이 등장하지요. 41절에 보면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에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라는 말씀이 있고요. 또 43절 후반부에 보시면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이 두 말씀을 보면 요셉이 총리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과거에는 노예와 죄수의 신분으로 살았지만 결국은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보는 이 한글 성경에는요, 총리라는 그 직업이 언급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총리라는 그 명사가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총리라는 그 명사는 42장에 가서야 등장하고요. 오늘 본문 41장에는 총리가 없습니다. 41절과 43절을 원문 그대로 해석하면요, 이런 뜻입니다. 바로가 애굽 온 땅 위에 요셉을 세웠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이룬 꿈을 명사로 설명하지 않고요, 동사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고 말하지 않고 그냥 애굽 온 땅 위에 세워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요셉이 얻은 타이틀에 대해 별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무엇이 되었느냐보다 오히려 요셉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 주목하고 있는 거죠. 요셉이 하는 일, 그것을 바로 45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45절 후반부에 보시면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요셉이 하는 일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는 것입니다. 관리하고 다스린 사람이라는 거죠. 애굽의 그 2인자로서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30세의 요셉에게 관리와 다스림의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성경이 주목하는 바 요셉이 얻은 타이틀보다 어떤 일을 하는가를 주목하고 있다는 이 점, 우리는 이 대목에서 요셉의 과거의 삶의 모습, 그 무언가가 떠오릅니다. 총리가 되기 전에 이미 요셉은 무언가를 관리하고 다스렸던 적이 있습니다. 요셉은 과거에 이미 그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팔려갔을 때 무슨 일을 했나요? 보디발의 모든 제반 사물을 관리했던 적이 있습니다. 보디발이라는 사람은 친위 대장으로 왕실과 궁중에 관한 그 직무가 있었는데요. 그런 집안, 그런 환경에서 요셉이 그 모든 일을 맡았다는 것은 관리자로서의 충분히 준비되는 시기를 겪었다는 것입니다. 또 누명으로 감옥에 갇혔던 적이 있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죠. 그곳에서도 그 간수장은 감옥의 제반 사물을 요셉에게 다 맡깁니다. 그 감옥 또한 왕실과 관련된 감옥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모든 것을 관리했던 그 요셉은 장차 있을 애굽 전 지역을 관리하는 그 일을 미리 배우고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그런 경험들을 쌓으며 준비하게 하시고 마침내 애굽 전 지역을 관리하는 일을 주셨던 것입니다.
요셉에게 그 과거의 노예와 그 죄수의 삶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디발의 사업을 관리하는 관리자, 그리고 감옥의 관리자의 일, 그 경험은 요셉의 인생의 중요한 아주 좋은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 배우고 성실히 일하며 경험과 재능, 능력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애굽의 전 지역을 관리하는 일이 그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요셉 인생에서 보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요셉의 미래는 요셉의 과거의 그 최선과 성실함이 만든 작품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이렇게 진행돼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궁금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위대하고 영광스럽게 사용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하루 그리고 지금 나에게 맡겨진 그 일에 주목하시길 원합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내일의 모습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가 쌓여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 내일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오늘의 최선이 내일을 만듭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일을 맡기셨습니까? 직장일입니까? 사업? 공부하는 일? 섬김입니까? 봉사? 아니면 가정에서의 일입니까? 이 모든 일 하나님께서 다 주신 일이기에 경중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청지기로서 오늘 최선을 다해 성실히 그 일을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작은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사소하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그 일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 분명하기에 우리는 결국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세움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일, 그 사명에 오늘 그리고 지금 주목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그 일에 최선을 다하길 원합니다. 나의 사명에 성실히 임하고 순종하는 그 오늘의 모습을 통해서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미래를 약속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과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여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주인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다시 한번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즐거운 일입니다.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날마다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걸어 날마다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 아멘. 꽃이 피는 들판이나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와의 그곳이 어느 곳이든 주님과 함께 주와 같이 가겠네. 날마다 주님 따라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 기쁨으로 기쁨으로 한 번 더 날마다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 영원히 함께 하시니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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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그 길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갑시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아멘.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주님 들으시도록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지막으로 힘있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게. 아멘. 우리가 영원히 동행해 주시는 우리 좋으신 예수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